주신 하나님 말씀 잠언 24장 6절, 고린도전서 1장 18절, 고린도전서 13장 9절로 13절. 너는 모략으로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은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로마서 6장 16절 17절에 우리가 본래 죄의 종에서, 예수님 밖에서는 다 죄의 종이었죠. 그래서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훈의 본을 순종할 때, 즉 마음으로 순종할 때, 예수님의 교훈의 본은 죽은 자가 다시 사는 본이죠. 한마디로 죄 씻음의 본이죠. 죄를 씻음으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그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마음으로 순종하려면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만이, 사도행전 2장 38절에 너희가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아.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만이 그게 순종이 되죠. 그 마음으로 순종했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로마서 8장 2절에 무슨 법이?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해방시키고 마음의 법을 자유케 하는, 그게 바로 마음으로 순종이죠. 그렇게 해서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됐습니다. 근데 의의 종도 처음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생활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의의 배부름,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의를 위하는 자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어느 때 경험하는가 보면 원수의 목전 때. 원수의 목전이 이렇게 다가오면 그때 내가 의에 주릴 때는 베드로처럼 마태복음 6장 23절에 똑같은 거 뭔가 원수의 목전이 다가온 걸 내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에 느낄 때 사람의 일을 생각하죠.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꺼리끼는 일이 생기고, 유대인들은 원수의 목전을 꺼리끼고, 헬라인은 미련하다, 손해본다. 미련하는 것은 뺏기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모습이 바로 의의 줄이 목마른. 즉 의의 말씀은 누구 목전에서 하는 것이다? 원수 목전. 의의 말씀은 누구 십자가를 자랑할 때? 자기 십자가를 자랑할 때. 의의 말씀은 세상이 나한테 갈라디아서 6장 24절에 못 박힐 때. 의의 말씀은 세상에 고린도전서 4장 9절 배우죠. 세상에 더러운 것이 나한테 올 때, 만물의 찢기가 나한테 올 때. 즉 의의 말씀은 죽이기로 작정한 같이 내가 어디에 있을 때? 미말이 있을 때. 의의 말씀은 살 소망이 없고 무슨 선고를 받을 때? 사형 선고를 때. 즉 의의 말씀은 의의 병기 왼쪽에 있는 거, 다 왼쪽에. 그게 세상에 나한테 못 박히는 거고, 그걸 의의 말씀은 무슨 십자가 자랑할 때? 자기 십자가 할 때. 이때 내가 말을 실수를 해버리면 이전 일을 생각나게 하거나 옛적 일을 기억해서 내가 말을 하거나, 베드로가 이전 생각을 하니까 뭐라고 했죠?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을 베드로가 시인했어요? 부인했어요? 부인했죠. 말실수한 거죠. 그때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는 누가 끼어있다? 사탄이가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자랑할 때 그 짐이 오는 것을 부분적으로 보는 게 실수예요. 왜냐면 온전한 것이 있고 온전한 것이 있다면 그걸 부분적으로 알아서는 안 되겠죠. 근데 우리가 처음에는 다 의의 주의 목마른 어린아이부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희미하게 보거든. 근데 오늘 말씀은 마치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얼굴과 얼굴을 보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살펴보죠. 짐이 오면 희미하게 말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진리가 나에게는 어떤 역사를 하죠? 진리가 요한복음 8장 31절에 나에게는 자유케 하는 거고. 짐이 왔는데 그게 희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하면 자유죠. 짐이 올 때 오늘 그 묵시표 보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성경에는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하시고 보시고 행하시고 이러시니까. 생각하면 뭘 더 하신다고 했죠? 총명이 임하면 총명이 계속, 그러니까 짐이 그냥 예수님의 죽음의 연합이구나, 좀 있으면 부활의 연합이구나, 이렇게 한 가지로 생각하는 것보다, 야, 이게 예수님의 남은 고난이구나, 교회를 위한 고난이구나. 왜냐면 교회가 늘 성장해서 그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모든 족속으로, 모든 족속으로, 그러니까 모든 족속들이 교회에 와야 하거든요. 그 다음에 만민에게 뭘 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그 다음에 너희는 세상에 무엇이다? 마태복음 5장에 빛과 소금이다. 그러니까 세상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아, 교회가 성장해야 되고 모든 족속들이 모여야 하니까, 그 다음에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니까 세상에 못 박히는 것이 그네 오는구나. 세계의 많은 흩어진 사람 나한테 와야 하니까 세계의 무슨 거리가 되는구나? 구경거 이렇게 계속 그 짐이 오는 것을 이렇게 헤아리는 거예요. 그러면 헤아리는 폭이 이제 높아지고 넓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죠. 그러니까 자유가 넘치는 거예요. 세상에 구경하는 내가 구경거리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2절에 그리스도의 뭐가 되라고 했구나. 편지가 되는구나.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어. 누가 누가 구경하나? 천사, 악한 천사, 선한 천사, 사탄이 천사들이 다 수종 들고 구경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구경을 하는구나. 내가 짐이 올 때 예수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편지와 향기가 제했구나 하면 재밌겠죠. 그 다음에 뭘 구경하나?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자로 예수님 죽인 것에 짊어지는구나. 그러니까 그 죽인 사망이 내 안에 역사를 하는구나. 그래서 세상에 온갖 더러운 것이 내게 오는구나. 내 속에 무슨 법이 있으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래서 세상에 더러우니까 만물의 찢기가 다 나한테 오는구나. 그래서 어디를 갈 때 오늘은 세상에 더러운 거, 만민의 찢기가 어떤 모습으로 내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느끼나 이런 걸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물의 찢기, 세상에 더러운 거 막 오면 살 소망이 없고, 그래서 사형 선고 같은 에너지가 오는구나. 그리스도의 고난에. 그래서 나를 뭐하기로 작정한 자 같이? 아주 죽이기로 작정하지 미말에 나를 두셨구나. 누구 죽음에 넘김을 당했구나? 예수님 죽음에. 무슨 목전이구나? 원수 목전은. 누구하고 씨름하는구나? 그렇게 하니까 이게 비밀이잖아. 이게 비밀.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니까 이런 모습으로 이전 것이 다 지나가니까 겉사람은 뭐가 된다? 갈수록 후패되고 내 속사람이 날로 성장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죽음의 연합이 지나갈수록 겉사람은 뭐하고? 옛사람은 후패되고 속사람은 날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계속 무럭무럭 자라서 청소년, 나중에 장성한 사람 이렇게 되는구나. 십자가를 자랑할 때마다 겉사람이 날마다 뒤로 가고 속사람이 날마다 새롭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맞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뭐가 나타나나? 아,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구나. 부활의 연합 때. 또 예수의 생명이 상대방에게는 나타나고 나는 풍성이 오는구나. 이게 바로 천국 뭐구나? 잔치구나. 마태복음 잠언 19장 15절에 마음이 즐거운 자 항상 잔치하니까. 그 다음에 권능을 더하는구나. 권능이 몇 개죠? 제사장의 권능이니까 용서를 심으면 용서, 선지자니까 의로 헤아리면 도로 받아 풍성해지고, 그 다음에 왕으로 하면 법성치니까 하늘에 보물을 쌓고 내 잔이 넘치는구나. 그 다음에 모든 은혜가 넘치고 항상 모든 일 모든 것이 넉넉하고 보물 쌓는 착한 일이 넘치고 범사에 늘 감사구나. 왜냐면 새로운 피조물이 항상 뭐가 지나간 만큼 새롭게 채워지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악의 영과 싸움하니까 무시로 에베소 6장 18절에 성령을 쳐 뭘로 기도하라? 무시로. 무슨 싸움이죠? 이 싸움. 이 짐이 무시로 오니까 무시기도가 나와야 되고, 무슨 병기로? 위의 병기로. 그리고 항상 빌립 4장 4절에 그래서 항상 기쁘구나. 그래서 시편 138, 8절에 관계된 것이 완전히 이렇게 헤아리라. 고난의 영광이다 이렇게 하나로 하는 게 아니라 다각적으로 이렇게 헤아리니까 총명이 더 풍성하고 오고, 총명이 풍성하게 오면 나에게는, 지난번에 했죠. 나에게는 야고보 3장 13절 18절에서 성결해지고, 성결해진다는 것은 뭐 성취가 빨리 돼요? 법 성취가 되고. 저는 최근에 내가 어디 가면 12개, 죽음의 연합 표현 12개, 부활의 연합도 12개 이렇게 맞췄어요. 12개니까 재밌겠죠? 모르면 보고 하면 되잖아. 그래서 이 12개의 모습이 지나가는구나. 지나간 만큼 옛사람은 후패되고 또 12개 나타나잖아요. 속사람이 날마다 무럭무럭 자라서 어린아이가 처음에 고린도 3장 1절로 3절에 젖먹는 자가 어떤 아자? 장성한 자가 되는구나. 오늘 짐도 한번 세게 한번 쳐보자. 할렐루야! 그래서 누가 나를 막 욕했다. 괴로울 때는 어떤 역사가 예비된 거예요? 새 신자가 많이 늘어나요.
응? 괴로울 때는 새로운 사람이 많이 나타나. 환난이 오네. 풍성해지는 거야. 할렐루야. 자세히 표현한 게 성경에 다 써있잖아. 요절도 다 썼고. 아주 최고로 그 고난지수 높은 걸로 이렇게 헤아려요. 진짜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심히 하니까 문제지. 이게 짐인가? 어? 아니 설교 시간에 짐짐이어도면 이게 짐인가? 그렇게 안 되고 무슨 짐인가야? 짐이지. 그러니까 아무튼 짐이 오면 확실하게 12개 중에 어떤 걸로 택하시겠어요? 아주 죽이기로 작정한 같이 나를 그냥 꽉 꼼짝 못하게. 아주 죽을 것 같대? 나를 어떻게 들어 쓰시려고? 관계된 거 완전히 하시려고. 그러니까 어디 갈 때는 세상에 구경거리구나. 천사들이 내가 진짜 짐이 오면 약하고 뭐 미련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야 이게 그동안 늘 배웠잖아요. 죽음이 지나가면 무하리구나. 그랬지만 오늘은 너무나 자세하죠. 그래서 아주 설레었어. 야, 우리 성도들이 하나로 헤아리는 것보다 12개, 12개를 헤아리면 더 자유도 있고, 총미 오면 본인에게는 성결하고 그 다음에 본인에게는 양순하고. 이게 성결하다는 것은 뭐 성취가 빨리 된다는 말씀이에요. 법 성취되고, 양순은 어느 때 양순해져요? 공고 때. 그리고 누구는 어떻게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고의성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고? 용납하고. 누구를 보면 긍휼이니까 뭘 사하는 걸 잘해야 돼. 긍휼이니까 그 요한복음 23장 3절에 네 죄든지 사하면 사, 죄! 그렇게 되고, 너희 과실을 용서하면 용서하고, 그게 빨리 돼야죠. 꼭 지난 얘기를 끄집어내갖고 뭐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짐이 그쪽으로 다 가요. 다 뺏기는 거야. 아, 지나간 것은 누가 판단 다 하시고, 그 주님이 다 하시고, 내가 할 것은 이웃에게 긍휼, 용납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게 안 되면 그게 말실수야. 있는 거 다 뺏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분명히 누가 무익한 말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심판날에 심판하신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유익한 말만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유익한 말을 하려면 뭘 많이 받아야 돼요? 총명을 많이 받아야죠. 총명을 많이 받아야 나에게는 성결, 법성취가 빨리 되는 거고. 아, 나도 진짜 법성취 안 되면 이전 일 막 생각나고 이전 말 하잖아요. 법성취가 안 되니까. 법성취가 안 됐다는 것은 무슨 법이 무슨 법을 사로잡은 거예요? 죄의 법이 마음의 법을 사로잡은 거지. 죄의 법이 뭐 가만히 있겠어요? 분명히 이전 일 생각해서 끄집어내갖고 부정한 말을 해서 내 거 다 뺏기도록 하는 거고. 근데 성결해야 무슨 그릇이죠? 디모데후서 2장 22절 4절에 귀 쓰는 그릇이고, 나부터 내가 성결하고 그 다음에 짐에 오면 온순해잖아요. 온순. 그리고 누구 보면 성결과 온순이 돼야 뭔 여기고? 긍휼 이기고, 그 다음에 용납하고, 그게 생활화가 돼야 무슨 실수를 안 해요? 말 실수를 안 하지. 내가 성결하지 못하고 양순하지 못하고, 일단 내 자신이 성결하고 양순이 못하면 남에 대해서는 항상 이생일을 또 끄집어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긍휼과 관여는 그 짐이 나한테 다 오면 그동안 했던 거 다 뺏기는 거 아니야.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주 세세하게 이렇게 12가지로 이렇게 하니까 짐이 약하고서 세겠어요. 항상 짐이 항상 오는데 그게 다 짐이 올수록 나는 겉사람이 후패되고 생명이 반드시 나타나죠. 무슨 실수만 안 하면, 말 실수만 안 하면, 말 실수 안 하려면 의의 병기 보고하면 됩니다. 없는 자 같아라, 가난한 자 같아라, 무면한 자 같아라, 대답 안 하는 자 같아라, 뭐 그렇게 하면 돼. 그러면 절대 실수를 안 해. 그래서 진짜 오른쪽에 관계된 거 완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진리로 자유케 하시고 또 부분적으로 아는 것들을 주께서 나를 아신 것처럼 얼굴과 얼굴을 보듯이 알게 하심으로 늘 묵상하고 생각할 때마다 높일 때마다 하나님의 총명을 더하셔서 성결케 하심으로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죄의 법을 순식간에 물리치게 하시고 마음의 법이 자유를 얻어 이제 본인에게는 늘 성결하고 양순케 하시며 이웃을 향할 때 긍휼로 용납으로 관계된 것 완전하도록 축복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